기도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소망이 있습니다. 오늘 이 밤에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기도에 대해서 금요기도니까 저는 항상 기도 설교를 하는 게 좋, 어, 하는 게 저에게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준비하는 저도 참 도전이 되고, 아, 준비하다 보니까 아, 기도가 참 좋구나, 그리고 기도는 참 어렵구나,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읽은 성경 본문에는 한 아버지와 아들이 나옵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들쳐업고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왔어요. 왔는데 오는 길에 아들이 입에서 거품을 물고 이를 갈고 몸을 막 비비 꼴면서 입으로는 욕을 해, 하면서 오죠. 귀신 들린 아이입니다. 아버지를 마구 때리기도 하고 자신의 얼굴을 때리기도 합니다. 이 불쌍한 아이를 귀신이 괴롭히고 있었던 것이죠. 아버지가 절박한 심정으로 자신의 아들을 들쳐업고 와서 말합니다. 여기 예수님 계시냐고. 여기 예수님이 계시다면 제발 제 아들을 좀 구해달라고 얘기하죠. 그런데 그곳에는 예수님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변화산에 계셨습니다. 산에서 하나님 만나고 계셨거든요. 대신 이곳에는 누가 있었냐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님은요, 누가복음 십 장에 제자들에게 무슨 권능을 주냐면 귀신을 쫓는 권능을 이미 주셨어요. 그래서 제자들도 예수님과 같이 귀신을 많이 쫓아냈습니다. 그 제자들이 말하죠. 이전의 경험이 있잖아요. 귀신을 쫓아낸 경험이 있으니까 아버지에게 안심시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아이를 달라고 얘기합니다. 어, 제자들인, 아, 제자들이 아이를, 아이를 보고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말하죠. 더러운 귀신아 나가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귀신이 마구 비웃으면서 아이를, 아이의 그 몸을 더욱 비비 꼬고 입에서 막 거품을 물게 하면서 눈을 막 돌아가게 하고 상태가 더욱더 악화되기 시작하죠. 제자들이 더 크게 외칩니다. 더러운 귀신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니 나가라니까 라고 얘기합니다. 제자들이 막, 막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죠. 그랬더니 귀신이 얘기했을 것 같습니다. 안 나가! 안 나간다니까. 시간이 계속 흘러요. 거기에는 제자들만 있는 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단 말이에요. 얼마나 창피할까요? 제자들이 자신감 있게 귀신을 쫓아낼 수 있다고 얘기했는데 얘기해도 선포해도 귀신이 안 나가는 겁니다. 얼마나 창피했을까요? 어, 지난번에는 이렇게 했는데 나갔는데 얘는 왜 안 나가고 저항할까? 이 모습을 보고 있던 군중 말고 또 다른 존재가 있었습니다. 바로 거기에 군중들 곁에 서기관들이 있었습니다. 서기관들이 제자들에게 소리쳐요. 말씀을 하나 볼게요. 제가 읽겠습니다. 어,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었더라 라고 얘기하죠. 이 상황이 되게 비참합니다.
되게 비참한 상황이에요. 뭐냐면 누군가가 제자들에게 말하죠. 서기관 중에 한 명이 제자들에게 얘기한 겁니다. 이보시오, 이 사람이 이렇게 된 거는 당신들이 귀신을 내어쫓을 때 목소리가 작아서 그랬던 겁니다. 그래서 한, 그자 이 얘기했던 그 옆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이 얘기하죠. 아니에요. 저 아이의 아버지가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근데 또 옆에 있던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인 당신들이 예수님께 교육을 덜 받아서 그런 것입니다 하고 여기저기서 자기 의견을 내기 시작하죠. 이 상황을 분석하는 사람들이 막 얘기하기 시작합니다. 그 제자들이 어떻게 할까요? 그 토론, 그 사람들의 말, 말에 섞여서 토론하기 시작합니다. 제자들이 싸워 얘기하죠. 당신들이 뭘 알아 하면서 서로 싸우기 시작하죠. 네가 맞다, 내 말이 맞다. 제자들이 말하죠. 내가 이 아이를 봤을 때 지금 이 아이의 상태가 이렇다. 서기관들이 얘기하죠. 아니다, 내가 본, 내가 본 곳이 맞다 하면서 막 싸우죠. 되게 비참한 거예요. 사람들이 토론하고 있는데 그 아이 중앙에 누가 있습니까? 그 안에 아기는 죽어가고 있어요. 아이가 죽어간다고요. 근데 사람들이 겉에서 말싸움하고 있습니다. 그 여기서 승자가 있죠. 바로 이 아이를 괴롭히는 귀신이 웃고 있죠. 승자입니다. 그러면 악한 영인 귀신이 마음껏 비웃으면서 아이를 더욱더 비참하게 만들어요. 그 옆에 있던 아버지의 마음이 갈기갈기 찢기죠. 자기 아들이 죽어가는데 제자들과 서기관들이 뭐라고 있어요? 말싸움을 벌이고 있어요. 그러자 옆에 있던 군중들도 다 합세해서 다 소리 지르고 말다툼을 합니다. 내 분석이 맞고 네 말이 틀리고, 내가 신학적으로 봤을 때 내 말이 맞고 내 판단이 맞다 하고 서로 막 다투죠. 한참 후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귀신을 내어 쫓아주세요. 그리고 아이를 구해주십니다. 그 면목이 없는 머리를 긁적긁적하면서 제자들이 와서 예수님한테 물어봐요. 예수님, 저희는 왜 귀신을 내어 쫓지 못했어요? 예수님이 가르치시죠. 한번 말씀해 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아멘. 어, 예수님 말했을 것 같아요. 가르치시면서, 애들아, 니네 아까 뭐 했니? 귀신이 안 나니까 뭐 했어? 사람들이 저희의 자존심을 긁었습니다. 너희 사역 못한다고, 너희는 능력이 없다고 제, 우리의 자존심을 긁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로서 능력도 없고 아무것도 잘하는 것도 없고 니는 틀렸다고 해서 우리의 자존심을 긁고 우리를 비판했습니다. 예수님 묻죠. 너희는 그래서 어떻게 반응했어? 어휴, 싸웠죠. 우리 자존심 긁잖아요.
얘들아, 다음부터는 그러지 마라. 오직 기도만이 능력인 줄 믿어라 라고 가르치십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어떻게 했어야 될까요? 사람들이 말로 공격해 왔을 때 어떻게 했을까요? 여러분, 잠깐만요. 우리 여기서 함께 기도합시다. 여기 보면 성경 보면 세 명의 제자가 위에 변화산에 있었고 여기 아홉 명의 제자들이 있었는데 제자들이 아이를 붙잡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이 정답이었습니다. 사단의 전략이 뭐예요? 우리의 기도를 막기 위한 전략을 쓰는데 뭐냐면 변론이라는 도구를 사용합니다. 변론. 이 변론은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기도를 못하게 하는 어, 세 가지의 변론이 있는데 첫 번째 변론이 뭐냐면 다른 사람과 의견, 조언과 토론을 시키는 겁니다. 기도를 못하게 막아요. 제자들과 서기관들과 그곳에 있던 군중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이 죽어가는 아기를 보고 귀신에 사로잡힌 아이를 보고 사이에 두고 토론해요. 정말 비참한 상황인 거예요. 애가 죽어가는데 말다툼하고 있다고요. 제자들의 사역을 비판합니다. 니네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능력도 없고 도대체 뭐하냐, 열매도 없고 전도도 못하고 능력도 없고. 그리고 옆에서 막 의견을 내기 시작하죠. 귀신이 비웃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논쟁에도 소망이 없어요. 논쟁은 아무 유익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앞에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 앞에 해결해야 할 상황이 너무 많아져. 근데 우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논쟁과 토론이죠. 내 판단이 맞아. 지금 우리가 이렇게 된 거는 내 생각에 볼 때 이렇게 된 거야. 내 말에 따라 내가 해결책이 있어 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자 옆에 있던 사람도 말하죠. 네 말은 틀렸어. 내 분석이 맞아. 신학적으로 이게 맞아. 너 틀렸어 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어떤 사람 또 말합니다. 이 상황이 이렇게 된 게 누구의 잘못인가? 이 애, 이 애기가 지금 이렇게 된 게 누구의 잘못인가? 제자의 잘못인가? 아버지의 잘못인가? 예수님의 잘못인가? 하고 책임을 전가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죠. 제가 여러 번 얘기했지만 한국교회 심각하다는 말 다 합니다. 누구나 다 합니다. 교회 비판 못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한번 물어보세요. 정말 탁월하게 잘해요. 정말 잘해요. 어떻게 그런 은사를 받았는지 제 얘기하는 겁니다. 진짜 잘해요. 이게 문제고, 목사님의 설교 이게 문제고, 교회가 이렇게 가야 되고, 다 자기 의견을 얘기하죠. 그런데 토론만 하지 기도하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사단의 전략입니다. 여러분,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성경은 반복해요. 논쟁은 의미가 없다. 논쟁은 능력이 없는 것입니다. 오직 기도만이 우리 앞에 있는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변론입니다. 나 스스로를 불쌍히 여겨요. 우울 중독이죠. 여러분, 이런 사람들 진짜 많을 거예요. 잠수 타는 거.
교회에서 상처받고 자기 삶에 문제가 생기면 잠수 탑니다. 카톡 다 차단하고 단톡방 다 나가요. 어른들은 좀 안 그런 것 같은데 청년과 청소년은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연락 다 차단하고 찾아오기를 기다리죠. 찾아갑니다. 찾아가면 카페에서 나오라고 해서 만나면 이렇게 얘기하죠. 얘기를 다 들으면 이럽니다. 내가 얼마나 불쌍한지 알아요. 내가 얼마나 상처받았는지 알아요. 그러니까 날 무조건 이해해요. 그럼 해요. 목사니까. <laughs> 그래, 너 힘들지 하죠. 이것을 전문 용어로 자기 연민이라고 합니다. 자기를 불쌍히 여겨요. 그리고 자기에 대해서 논쟁합니다. 내가 얼마나 비참한 인간인지. 그래서 생각합니다. 계속 생각해요. 나보다 불쌍하고 고통스러운 사람이 있을까? 슬픔과 아픔에 사로잡혀서 일상생활에 마비가 일어나고 하나님께 나가는 걸 포기합니다. 나 스스로를 논쟁해요. 계속. 그래서 하나님께 나가는 걸 포기합니다. 그리고 뭘 하냐면 다른 사람이 오기를 기다리죠. 이런 사람들과 대화하면 기가 빨립니다. 정말 이게 이 용어가 좀 이상할 수 있는데 기 빨린다는 표현을 씁니다. 너무 많이 막 에너지가 소진이 돼요. 그리고 이런 애들 만나러 가면 기도 많이 하고 갑니다. 막 갔다 오면 막 공허하고 막 그래요. 에너지가 막 소진이 되니까. 듣는 저는 말합니다. 너 이러면 안 돼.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나와야 된다. 너 상처 그렇게 그냥 두고 있으면 안 돼. 하나님 앞에 가서 용서해야 된다. 안 들어요. 어떻게 나한테 용서하란 말 할 수 있겠어요? 내가 이렇게 비참한데 하나님이 나를 위로해야지. 저는 불쌍해요. 그러고서 스스로를 논쟁하고 스스로 논쟁해요. 자기 자신과 논쟁합니다. 여러분, 이것도 사단의 전략입니다. 기도하면 나와요. 기도하고 하나님 붙잡으면 나올 수 있는데 스스로를 계속해서 불쌍히 여기면서 스스로를 논쟁해서 불쌍히 여겨서 하나님께 나오지 않고 사람과의 관계를 차단하는 것이죠. 이것도 스스로 변론하는, 변론하는 것입니다. 참 여러분 많이 우울하시고 힘들 때 우린 당연히 옆 사람과 옆 사람의 위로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반드시 우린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러나 또, 또 하나 기억해야 할 게 뭐냐면 정말 내 안에 막 우울, 우울한 마음이 들고 할 때는 스스로 기도로 나올 필요도 있는 것이에요. 변론하는 걸 멈춰야 돼요. 아, 내가 지금 내 상황을 곱씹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내 상황을 뚫고 나가야겠구나라는 그런 믿음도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스스로 좀 마음이 우울하시거나 그런 분들이 있다면 스스로 변론하는 것을 내려놓으시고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변론이에요. 하나님과 변론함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변론하고 항의합니다. 근데 이거는 세 번째는 설교 준비하면서 제가 뭘 느꼈냐면 나도 저도 이거 제일 세 번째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세 번째가 어, 문제와 아픔이 오면요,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기도가요, 기도가 아니라 원망입니다. 왜 이렇게 하셨습니까? 와, 다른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은 잘 되는데 내 인생은 왜 이래요? 제가 뭐 잘못했어요? 뭐 하나님 답이 없잖아요. 하나님 거의 답이 없어요. 그럴 때 기도가 계속하다 보면 우리의 기도가 뭘로 바뀝니까? 원망으로 바뀌어요. 그 누구랑 변론하냐면 하나님이랑 변론합니다. 여러분, 기도와 원망이요 비슷해요. 어떻게 보면 기도인데 어떻게 보면 원망입니다. 워, 여러분, 사단의 전략이 뭐냐면 기도 못하게 하고 하나님께 원망으로 살짝 틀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분노만 차게 됩니다. 그래서 이 변론을 계속 방치하게 되면 하나님과 계속 멀어져요. 이것도 스스로 변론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단은 우리가 기도하는 것 대신 변론하게 계속 유도, 유도합니다. 예수님 오셔서 말씀하시죠. 기도 외에는 이런 이유가 없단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가르치십니다. 변론하고 싶을 때 변론하지 말고, 토론하고 싶을 때 토론하지 말고, 원망하고 싶을 때 원망하지 말고, 너희는 그 자리에서 엎드려라. 엎드려서 기도로 무릎 꿇기 시작했을 때 내가 역사할 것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기도로 또 똘똘 뭉칠 때, 기도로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우리 앞에 있는 문제가 부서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안에 있는 세 가지 변론 중에 해당되는 것이 있다면 여러분 안에 있는 모든 변론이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무너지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저는 부끄러운 과거가 하나 있어요. 벌써 십 년이 지났는데 친했던 형님과 대북 정책을 가지고 믿, 어, 그 형님은 크리스찬이었어요. 둘 다 믿음 좋았어요. 아, 믿음 저는 안 좋았는데 그 형님은 좋았습니다. 어느 날 선교 얘기를 하다가, 북한 선교 얘기를 하다가 대북 정책을 가지고 피 튀기고 토론을 했어요. 제가 이 사건 이후로 절대 교회 정치 얘기 안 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잃어버리는 것 같아요. 정치 얘기 절대 안 합니다. 대북 정책을 햇볕 정책으로 해야 선교가 된다. 복음이 들어간다. 아니다! 대북 정책을 강하게 하고 원칙적으로 해야 북한이 빨리 무너져서 복음이 들어간다. 이거 물어보면 피 튀깁니다. 정답이 없어요. 왜냐하면요, 둘이 처음에서 웃으면서 얘기했어요. <laughs> 형님 생각은 그렇습니까? <laughs> 아우 생각은 그래? <laughs> 근데 그건 아닌 것 같은데? 하면서 갑자기 우리가 신문 근거를 막 가져오면서 서로를 막 찌르고 막 하기 시작합니다. 한 시간이 지나니까 우리가 아는 선교사님 인맥을 다 끌어와요.
우리 성, 내가 아는 선교사님 이러던데? <laughs> 그럼 그 형님은 내가 아는 선교사님 이러던데? 그때 느낀 게 있어요. 선교사님들도 대북 정책이 달라요. 이거 몰랐죠? 선교사님도 대북 정책이 달라요. 서, 선교사님도 두 유형이 있는데 둘 다 북한을 사랑하는데 대북 정책은 달라요. 그때 알았죠. 야, 이게 우리가 진짜 하나님 안에서 다르구나. 성향이 다르구나. 두 시간째 토론이 되니까 따뜻했던 그 토론은 지나가고 쌍욕만 안 했을 뿐이지 이제 막 뭐, 뭐 거센 막 욕이 막 거의 청문회 수준으로 막 올라가기 시작하죠. 뭐 빨갱이 아니냐 <laughs> 뭐 이런 말도 나오면서. 그런데 이 형님이 저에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야, 이 멍청한 놈아, 너 같은 놈 때문에 복음이 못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 제가 끝나고 왔는데 제가 토론에서 밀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집에 왔는데 비참했어요. 뭐, 뭐 한 겁니까? 저희 둘이 헛소리 한 겁니다. 헛소리. 헛소리 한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고 예수님을 믿기 위해서는 목숨을 내어놔야 하는 것이 북한입니다. 아직도 김정은은 우상이죠. 하나님과 동급으로 취급되는 것입니다. 귀신 들린 아이처럼 죽어가는 북한을 두고 저와 내 형은 핏대 높이고 서로 싸웠어요. 그 안에 있는 핵심 메시지는 뭐예요? 네가 틀리고 내가 맞다예요. 네가 아는 정치는 다 복음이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서로 말로 이기려고 진짜 열심히 싸웠습니다. 결국 형님이 이겼어요. 제가 가진 정보가 부족했거든요. 토론이 끝났는데 서로 자존심이 상해서 몇 주일을 서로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알았어요. 여전히 북한은 죽어가고 있어요. 사단은 우리 둘이 말싸움할 때 보고 웃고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여전히 북한 땅은 사단에 의해서 잡혀 있습니다. 북한으로 성경책을 목숨 걸고 배달하셨던 분이 이상 목사님이죠. 작년에 우리 교회에 오셔서 간증을 하셨습니다. 이분의 책 예 하나님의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분이 북한에 대한 부르심을 처음 받았을 때 이야기입니다. 어, 처음으로 어떤 목사님이 이상 목사님한테 이런 얘기를 했대요. 이 목사, 내가 왜 손바닥만한 성경책 백 권 들고 오라고 한지 알아? 왜 그러셨는데요? 그거 가져오면 우리가 그 성경책을 북조선으로 보낼 수 있어. 그리고 한참을 생각했대요. 북조선? 북한의 그 땅에 성경을 보낸다고? 그리고 한참을 가만히 있었는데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그 마음에 강하게 이렇게 울렸답니다. 나는 북한을 포기한 적이 없다. 그 땅에 내 백성이 살아있다. 내가 남한 성도들의 기도를 듣고 있다. 우리 마지막 내가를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남한 성도들의 기도를 듣고 있다.
심장을 그 책이 그 책에 나온 발췌 내용입니다. 심장을 뒤흔드는 하나님의 음성에 나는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엉엉 울었다. 하나님께서 내 땅, 내 백성을 버리시지 않으셨다는 것이다. 여러분, 저는 이 간증에서 마음에 와닿은 장면이 있습니다. 내가 남한 성도들의 기도를 듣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들의 기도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러시지 않았습니다. 내가 남한 정치인의 정책을 통하여 일하고 있다. 내가 너희의 탁월한 캠페인과 정치운동을 사용하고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뭘 사용한다고 하셨습니까? 내가 남한 그리스도인들의 기도를 듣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새롭게 하소서에 조수아 원장님이라는 분의 간증을 듣고 많이 울었습니다. 이분 탈북하셨어요. 이천칠 년도에 탈북하셨는데 어, 정치범 수용봉에 끌려가서 죽기 일보 직전까지 가셨다가 두만강을 가, 맨몸으로 수영으로 뚫고 와가지고 멀리 돌고 돌고 와서 우리나라 땅으로 왔습니다. 근데 이분이 우리나, 우리 교회, 남한의 교회에 와서 너무 많은 은혜를 받았대요. 그 은혜가 뭐였냐면 남한에 이렇게 많은 크리스찬들이 북한을 위해서 기도하는 걸 보고 눈물을 흘렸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여러분, 기도가 소망입니다. 기도가 희망입니다. 여러분, 저는요, 제게 부끄러운 게 뭐냐면 북한을 위해서 대북정책 토론은 되게 잘하는데 피 튀기고 했는데 북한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한 적이 없어요. 되게 부끄러웠어요. 이 제가 아까 그 형님과 토론한 이야기가 십 년 전이었는데 설교 준비하다가 북한 이상 목사님 그, 그, 예, 그 막 준비하다가 생각이 난 겁니다. 여러분, 저는요, 부끄러워요. 오늘 성경에 나온 제자들처럼 죽어가는 아이를 사이에 두고 변론했습니다. 내 의견이 맞고 내 생각이 맞다고 드러내고 토론했, 토론했을 뿐입니다. 죽어가는 북한을 보지 않고 싸웠을 뿐입니다. 변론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 안에 변론이 있다면 사단이 장난질하는 거라고 생각하시고 모든 변론을 내려놓으세요. 여러분, 가끔씩 부부 사이끼리 자녀 교육을 두고 자녀의 인생을 두고 싸울 때가 있을 겁니다. 당신이 아이를 그렇게 가르친 거지. 아니지, 네가 그런 거지. 싸울 거죠. 변론이에요. 변론. 아무 의미 없어요. 누가 승자입니까? 한 명이 승자가 되면 한 명이 패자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지 마시고 두 손 붙잡고 우세요. 자녀를 위해서. 하나님, 이 아이 우리가 아무리 해도 잘 못하겠습니다. 주님이 길러주십시오. 주님이 선한 길로 이끄십시오. 변론 내려놓으세요. 하나님이 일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마지막 말씀 하나 보고 기도하고 마칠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나오시고, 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이리라. 아멘. 우리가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일하실 줄 믿습니다. 모든 변론을 내려놓으시고 우리가 이제 찬양하고 기도할 때 아까 말한 그 변론, 세 가지 변론이 있는데 내가 그 변론을 하고 있었다면 회개하시고, 하나님 내가 지금까지 변론했던 사람입니다. 그 변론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겠습니다. 내 아이 살려주십시오. 우리 가정 회복시켜 주십시오. 하나님 내 삶을 일으켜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믿음을 축복합니다.